유엠피로 쏘는 것 같은데, 총성이. 어?
내가 쐈어요. 건물 밖에 있어 지금.
어. 이 집, 이 집은 저 옆, 옆에 붙어, 늘 붙어있는 건물 때문에 시야가 안 좋아.
해우소랑 단층 건물 사이인데. 응. 저 새끼 뛰려면은 다시 그 집 아니면 저 집인데. 오케이. 오케이.
알았어요?
어, 기절.
어, 기절 떴네.
저 새끼 이제 살리러 못 가지, 친구.
다 가구만.
저 새끼 저.
A few moments later.
차 소리.
어, 우리 뒤에도 있어.
달리는 소리.
나요.
숨어요, 빨리.
아, 여기 왔어. 다시 들어가요, 나.
들어와요, 빨리.
아. 한 명 얘랑 같은
A few moments later.
아, 열 명이나 있다고?
세칸 집에서 누구 쏜다. 세칸 집에 총소리 두 개였어.
저기 아직도 있었어?
둘. 아니, 방 아까 차 소리 차 났던 애들. 우리 저기, 아, 아니, 아니구나 아직. 온다 온다. 우리 뒤로 붙었어요. 어?
아하, 이거.
아슬아슬한 거 같은데? 걸린 건가? 오케이, 하나 짤. 어, 근데 얘 다른 애야.
어?
우리 밑에 있던 애 아니야 얘.
A few moments later.
아저씨 오른쪽에 아직 비어있지 않아? 안 비어있구나. 아, 밑에 안 보이면 들어와도 되겠다. 자, 그냥 쭌다 쭌다 쭌다.
자기장, 자기장. 가자. 뭐야, 이 똥차.
저기 앞에 있다. 하나 발견. 어디인지.
아, 죽었다.
아저씨 뒤에 있다. 살릴게 살릴게 살릴 수 있어. 아니다, 온다.
우리야, 우리야.
아저씨 일로와.
A few moments later.
아니다, 온다.
우리야, 우리야.
아저씨 일로와.
아, 여기 있어. 내, 내 옆에 있어.
알아 알아 알아.
싸워, 새끼야. 어, 뒤로 갔다. 내 앞에 있어. 뒤로, 뒤로 빠졌어, 뒤로 빠졌어.
오케이.
내 앞에, 내 앞에.
보여 보여 보여.
아, 뭐야!
아하!
와, 이걸 줬어? 아.
A few moments later.
쏴봐, 새끼야. 어, 뒤로 갔다. 내 앞에 있어. 뒤로, 뒤로 빠졌어, 뒤로 빠졌어.
오케이.
내 앞에, 내 앞에!
보여, 보여, 보여. 아, 뭐야!
아하!
와, 이걸 줬어? 아.
<laughs> 아깝다.
아, 이걸 줬어, 씨발. 어처구니가 없구만. 아.